네, 여러분 리츠 투자 하시나요? 최근에 보면 리츠 투자가 저변이 상당히 많이 확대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주변의 개인 투자자분들도 상당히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. 그런데 이 리츠가 굉장히 생소한 분야다 보니까 이렇게 질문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그 질문들에 조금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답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코비의 리츠 해설집 시간을 마련해서 이제 리츠에서 생길 수 있는 궁금증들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그 첫째 시간으로 신한 알파리츠에서 최근에 어떤 이벤트가 있었어요. 그 이벤트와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8월 29일 날 어떤 그 주주분이 게시판에 올리셨더라고요. 내용은 뭐냐면 이 배당을 진짜 13%를 주나요? 이게 13% 주는 거라면 더 사고 싶은데 무슨 함정이 있는지 의심을 하고 계시다, 이 이야기인데, 사실 개인 주주분이시라면 굉장히 좋은 그 자세 같으세요. 우선은 투자를 할 때는 함정이 있는지, 특히 두 자리 숫자, 예금하면 3, 4%인데 이 두 자리 숫자에 배당을 준다고 하면 의심을 일단 해보시는 게 아주 좋은 자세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희가 첫째, 이 질문이 어떤 질문인지부터 정확하게 한번 보려고 합니다. 네, 신한 알파리츠의 그 공시자료에 보면 보통주 주당 배당금이 2023년 10월부터 3월 31일까지 6개월간 배당금이 642원입니다. 이렇게 공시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제가 답을 찾아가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리츠는 6개월 단위로 배당을 합니다. 그래서 1년에 이제 두 번 배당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시점은 2024년 3월 31일 기준으로 주주분들한테 10월, 11월, 12월, 1월, 2월, 3월 6개월간에 쌓여진 배당을 해드린다, 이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그 배당은 642원을 해드리겠다, 이제 이런 이야기인데요. 본래 리츠라고 하는 거는 금고에다가 임대료 수입이 들어오면 세금 내고 보험료 내고 이제 비용을 쓰고 이제 남은 돈이 금고에 꽉 쌓여 있을 거예요. 그 금고에 있는 돈을 6개월에 한 번씩 다 주주분들한테 배당을 한다는 그런 의미예요. 자, 그런데 642원을 배당을 한다는 말은 주당 배당금이잖아요. 그럼 한 주가 우리가 공모할 때 액면가 기준이다. 그러면 주가가 5,000원이니까 내가 액면가에 만약 신한알파리츠 주식 한 주를 샀다면 642원을 배당을 받았으니까 수익률은 얼마일까요? 12.8% 정도 될 겁니다.
6개월 만에요. 그러면 두 번째 요걸 연으로 환산을 해봐야 되잖아요. 우리가 금리 이야기를 할 때 은행에 예금하면 3%를 준다. 다 연으로 기준을 했으니까 연으로 하면 곱하기 2를 해야 연 환산 수익률이 될 겁니다. 왜냐하면 6개월에 12.84%를 줬으니까. 그러면 25.7%가 될 거예요. 저희가 또 다른 공시자료를 봤습니다. 이 자료는 삼성증권에서 주관해서 K리츠 그 투자자 설명회 때 자료인데요. 공모가 기준으로 연환산 배당률 한 7%대에서 계속 배당을 하다가 12기 배당률이 25.7%이죠. 그런데 우리가 지금 아까 그 질문은 13%를 질문을 하셨어요. 그러면 우리가 실제 연 배당률을 계산을 해보고 싶은데요. 실제 연 배당률은 11기, 12기를 더하면 연이겠죠. 1년치. 그래서 7.4%하고 25.7%를 더해서 33.1%잖아요. 근데 요걸 이제 평균을 해야 되니까 2로 나누면 한 16.6% 이 정도 될 겁니다. 그런데 이 기준은 저희가 계속 이 5,000원 액면가 기준으로 저희가 하고 있는 거죠. 그런데 그 질문을 주신 분은 뭐예요? 시가. 그러니까 6천 몇백 원에 아마 사셨을 거예요, 주식을. 그럼 6천 몇백 원 시가 기준으로 하면 이 16.6%가 액면 기준일 때 16.6%니까 시가 기준일 때 약 한 13% 정도가 됐으니까 이 13%를 계속 주면 나 무조건 이걸 투자를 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건데, 여기 보시면 13%를 계속 주지는 않는 모습입니다. 왜냐? 이 이벤트가 한 번도 없다가 처음 생긴 이벤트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더 알아봤습니다. 이 이벤트가 어떤 이벤트냐? 그렇게 봤더니 이 신한알파리츠는 2018년에 판교에 있는 그레이츠 판교라는 아주 좋은 자산입니다. 그 자산을 사면서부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기 시작했고요. 지금은 이제 상당히 많은 오피스 자산을 담고 있는 리츠입니다. 그런데 2018년 10월에 샀던 이제 지도상으로는 안 보이는데요. 남영역을 지나면 용산 더 프라임 타워라고 오피스 빌딩이 있어요. 이게 사실 많은 분들은 이게 그냥 그 주거동인 줄 아시는데요. 복합 개발이어서 이 주거하고 오피스가 같이 있는 데입니다. 그래서 그 복합 단지 중에서 오피스 동만 2018년 10월에 샀었고요. 이걸 2023년 8월에 이지스한테 팝니다. 평당 2,000에. 그랬더니 매각 이익이 어마어마하게 나요. 약 700억 정도 매각 이익이 납니다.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리츠라는 건 이 금고에 보시면 임대 수입 받아서 쌓여 있는 게 있고요. 근데 그걸 100분의 90 이상을 주주에게 배당하여야 한다. 결국 리츠는 금고 안에 쌓인 돈의 90% 이상을 배당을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. 법률적으로. 그래야 리츠가 되는 겁니다. 세제 혜택도 받고. 그러니까 신한알파리츠 금고에는 이제까지는 임대 수입으로 쌓인 현금만 있었는데 갑자기 이 빌딩을 팔면서 700억이라는 매각 이익이 들어온 거죠. 그런데 이거 금고에 쌓아둘 수가 없겠죠? 배당을 해야 되니까. 그래서 배당을 하는 겁니다. 그런데 배당을 해야 되는데 특정 기준 일자의 6개월 단위로 그 기준 날짜에 배당을 하다 보니 아까 보셨죠? 2024년 3월 31일 기준으로 주주들한테 이만큼 쌓인 현금을 다 배당을 하는 겁니다. 이제 그랬더니 주식시장은 반영을 하겠죠. 왜냐하면 리츠라는 게 또 주가가 있으니까. 한번 보실까요? 2024년 3월이 되니까 주가가 이렇게 확 오릅니다. 왜냐하면 저 배당을 받아야 되니까. 그래서 3월 31일 날 배당을 받고 나니 주가가 이제 금고에는 앞으로는 7% 임대 배당밖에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좀 당연히 빠졌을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항상 투자자는 두 투자자가 있으시죠. 한 투자자는 나는 매각 차익이든 이 부분은 크게 상관없고 임대 수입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걸 바라고 투자를 하신 분들은 이 주가 그래프 사실 열심히 안 보실 겁니다. 그런데 이 리츠가 어차피 부동산 자산을 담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자산은 매각 이익이 날 수도 있고 매각 손실이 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매각 차익에 손실이 나든지 이익이 나는 부분에 민감한 투자자분들은 이 주가를 열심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그 신한 알파리츠가 어떤 주주분이 13% 이익이 매년 나올 거냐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 매년 나오는 건 아닙니다. 답은 그 자산을 팔았을 때 특정 시점에 배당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배당을 안정적으로 바라시는 분들은 신한알파리츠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지만 7% 수준의 안정적인 배당을 바라셔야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주가의 출렁임을 좀 타시는 분들은 아마 매각 차익 그 부분을 보고 투자를 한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답변이 됐으면 하고요. 코비의 리츠 해설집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